롤을 하나도 모르는 제가 어떻게 LCK 결승에 갔을까요? 우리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캐무리였기 때문입니다. 인스파이어에서 미디어 아트 봐주고 팬페스타에 와서 원하는 팀 스티커 붙여주셨어요. 너무 신기하고 예쁜 캐릭터도 봤습니다. 그래도 가장 먼저 간 곳은 우리은행 부스입니다. 우리 원뱅킹 앱에 들어가서 다음과 같은 절차를 따르면 굿즈를 줬어요. 유니폼 짐색도 있고 팀별 와펜까지. 포토존에서 찍은 사진을 해시태그와 함께 스토리에 올리면 반단을 줬어요. 틴틴카드 너무 예뻐요. 잠깐!
틴틴카드를 발급받으면 추첨을 통해 LCK 결승 직관을 갈 수 있었다는 사실 아셨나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만 칠 세부터 십팔 세까지 우리 원뱅킹 앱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씨유에서 무려 오십 퍼센트 할인되는 우리 틴틴카드!
젠지 응원 문구도 써줬고요. 경기장에 왔는데 너무 광활하고 멋있어서 놀랐어요. 근데 저 사실 게임 용어나 규칙 하나도 몰라요. 그래도 너무 설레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엘씨케이의 메인 후원사 우리은행이 진행하는 시상식이 있었어요. 젠지팀의 LCK 결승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끝.